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IPO 종목인 삼영에스앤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어, 일전의 영상하고 다르게 앞에서 먼저 간단한 언급을 하고 어, 전체적인 내용은 훑어보는 방식으로 빠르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삼영에스앤씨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생각보다 기관 경쟁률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사실 약간 플러스 점수를 줘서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 지금 하고 있는데, 삼영에스앤씨의 가장 큰 악재는 어, 샘씨엔에스랑 청약 일정이 겹치는 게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디테일하게 시간이 없어서 분석해 보지는 못했지만 어, 아무래도 청약 규모가 워낙, 워낙에 작고 어, 샘씨엔에스의 대부분 비례 배정까지 혹은 마통까지 활용하면서 청약을 진행할 사람들이 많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어, 사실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아도 되는 종목이라고 판단을 하고 빠르게 훑어보면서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영에스앤씨 같은 경우에는 어, 센서 전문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로고에서 보시듯이 어, 스마트 센싱 솔루션 같은 것들을 제시를 하고 어, 온습도 센서와 고정밀 센서를 활용한 매출의 비중이 가장 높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모 정보를 보시면은 내일하고 모레 양일, 화요일, 수요일간 청약이 진행이 되고 금요일날 환불이 됩니다. 상장일은 오월 이십일일이고요. 공모가 밴드가 칠천팔백 원에서 만 원이었는데 천 원 초과한 만 천 원에 확정이 되었고, 어, 개인에게, 어, 배정되는 주식수는 이십칠만 육천이백오십 주로 그 중에 절반인 십삼만 팔천백이십오 주가 균등으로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기관 경쟁률은 천칠백육십이 대 일로, 어, 나름 양호하게 나왔지만 의무보유 확약 신청 비율은 십오 점 이칠로 다소 아쉬운 결과를 보여줬고요. 환매 청구권 육 개월이 있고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 미래에셋대우에서 단독 주관을 했고 일반 등급 기준 최대 청약 금액은 칠천사백이십오만 원, 우대 등급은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중복 청약으로, 어, 자금이 겹치는 종목으로 샘씨엔에스가 있는데, 어, 샘씨엔에스가 워낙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공모 규모가 워낙에 작고 그리고 샘씨엔에스와 청약 일정이 겹친다는 이유로 약간 개인들의 청약 경쟁률은 낮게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공모가 산정할 때 보시면은, 어, 현재 그 국내 기업이 아닌 전부 다 외국 기업과, 어, 비교 기업이 선정이 되었고요. 뭐 미국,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일본 상장 기업, 핀란드 쪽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어, 피이알 방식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는데, 어, 현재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추정 당기 순이익을 활용한 이십 퍼센트 할인율의 평균값을 낸, 어, 최종적으로 삼십이억 정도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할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가지고 기업 가치를 평가했고요. 그 결과 칠천팔백 원에서 만 원이라는 공모가 밴드를 형성하고 최종적으로는 만 천 원에 확정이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공모자금 사용계획을 보시면은 백 퍼센트 시설자금에 투자를 할 예정인데, 공정설비, 설비자동화, 공장부지, 쉽게 말해서 생산 캐파 증대, 그리고 알앤디, 연구개발 쪽에 자금을 백 퍼센트 사용할 예정이고, 현재 센서 생산하는 데 있어 가지고 외주 쪽에 물량을 넘기고 있는 게 꽤 있다고 합니다. 그 부분을 전량 자체 생산으로 돌리면서 원가 절감을 기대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업종 분석을 보시면은 기업 설명회 영상이 한 사십 분 정도가 되는데, 어, 사실 너무 복잡한 설명들이 많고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디테일하게 공부를 못했는 부분도 있고요. 그냥 간단하게 한 두 번 정도 이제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우리는 이렇게 좋은 센서를 만들고 앞으로 기계의 정밀도가 높아지면서, 어, 고정밀 센서 같은 것들이 필요해지고, 그리고 그린 뉴딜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센서 사용이 늘면서 매출이 증가할 거다. 어, 그 내용을 그냥 계속 풀어가지고 사십 분 동안 설명하는 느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디테일하게 설명할 부분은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어, 굳이 어떤 센서들을 만드는지 보자면은 가장, 어, 높은 매, 매출의 비중을 차지하는 게 칩형 온, 온, 그 온습도 센서가 있고, 고정밀 전, 전장 기타 센서 쪽의 매출이 가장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센서들은 자동차 온도 센서, 전기차 배터리 팩 온습도 센서, 가정과 산업 공간에서 사용되는 온습도 센서, 미세먼지 센서 같은 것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도 나름, 어, 삼영 에스앤씨가, 어, 센서를 만드는 쪽에서는 기술력이 나름 준수하다고 판단이 되고, 어, 고정밀 같은 센서 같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다 보니까 향후 고부가 약간의, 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센서들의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매출이 증가될 수 있는 부분이 기대가 되고요. 매나 같은 의미에서 그린 뉴딜 정책 쪽에서도 수혜를 볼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적용 분야 및 주요 고객사를 보시면은, 어, 뭐 사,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에서도 보, 봤을 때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게 요 포드사가 있더라고요. 포드사 같은 경우에, 어, 워낙 대형 기업이고 검증되지 않은 센서는 쓰지 않, 않을 건데 삼영에스앤씨 거를 쓰고 있다. 그래서 품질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검증이 되었다라는 식으로 어필하는 곳이 많았고요. 이런 뭐 자동차 관련 쪽하고 뭐 스마트팜, 인공호흡기, 그리고 공기청정 관련 쪽에도 센서들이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사실 주주 구성이 조금 많이 아쉬운데요. 딴 것보다 최대 주주의 구성이 다소, 어, 좀 복잡한 게 있고, 제가 예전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최대 주주가 단일 주주라든지 아니면 기업인 경우에는 나름 괜찮다라고 평가하지만 그 구성이, 어, 많으면 많을수록 최대 주주의 안, 그 안정적인 그런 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이런 복잡한 관계의 최대 주주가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가지고 있으며, 딴 것보다 더 아쉬운 거는 이런 벤처금융 일 개월 차 때 보호예수가 풀리는 물량이 십이 점 삼오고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물량도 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뭐 벤처금융이 물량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무조건 유통되는 건 아니지만 벤처금융들은 이제 투자하는 목적 자체가 수익을 내기 위한 목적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괜찮은 수익권에 들어오면은 일부 물량들을 던져가지고 수익을 실현하려고 하는 습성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날 어느 정도 주가 하락을, 어, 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일 개월 차 때도 꽤나 큰 물량이 벤처금융에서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그 경쟁률이, 어, 비교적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낮았던 이유가 바로 이 벤처금융들이 가지고 있는 높은 비율의 물량들이 부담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어, 투자 회사들 일 개월 차 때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고, 그리고 음, 어, 요 밑에는 따로 보이진 않네요. 그래서 이런 벤처금융들의 물량이 아쉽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장 후 추가 가능한 물량을 보시면은 전체 물량의 약 십일만 주 정도인데 약 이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물량이지만, 어, 보시면 행사 가격이 공모가로 행사를 하고요. 그리고 행사 기간이 상장 후 삼 개월이기 때 이후부터 행사에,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사실 뭐 비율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크게 부담이 안 되고 상장일날 주가 흐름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십 년도까지, 어, 매출 같은 경우 뭐 크게 성장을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흑자를 기록하고 있기는 하지만, 어, 추정 당기 순이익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기업 가치를 평가했다라는 점, 어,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장외 거래를 보시면은 현재 공모가가 만 천 원인데, 어, 이게 허매물일 수도 있고 크게 의미를 줄, 둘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보통 보면은 이런데 물량이 올라와 있는 금액이 공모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현재로는 공모가보다 낮은 만 원에 제시했는 물량들이 있다. 그래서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런 점이 있다라는 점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장외가 기준, 어, 시, 시가총액이 육백십일억, 아, 공모가 기준, 장외가 기준으로는 오백육, 오백오십육억입니다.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어, 시총이 워낙 작은 종목이다 보니까, 어, 공모하는 물량이 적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일반 투자자들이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어, 크게 일 차적으로도 크게 관심을 못 가질 거라, 안 가질 거라고 보는데, 거기에 샘씨엔에스라는, 어, 나름 호평받는 종목이 같은 날 청약 일정이 겹치다 보니까 더 찬밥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유통 물량은 백구십칠만 주 정도로 전체 물량의 삼십오 점 오삼 퍼센트로 좀 높은 비율이 유통이 되고요. 시총이 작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통되는 금액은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추정 당기 순이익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당기 순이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약 십억, 십 점 오억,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오십일 점 구억, 이천이십삼 년도는 구십일 점 팔억으로 어, 굉장히 요때는 한 다섯 배, 요때는 또 한 두, 다시 두 배 정도를 성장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추정 당기 순이익이라는 데이터는, 어, 내가 그거를 믿을 것이냐 말 것이냐는, 어, 순전히 본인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다 그 이 결과에 대해서 야, 어느 정도 고평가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게 고평가에 대한 평균값을 내가지고, 어, 피이알을 내다 보니까 공모가 기준 피이알이 십팔 점 칠, 장외가 피이알이 십칠 점 공이가 나옵니다. 유사기업 평균이 이십일 점 일인데 이것보다 좀 낮게 나왔길, 어, 낮게 나와서 언뜻 보기에는 싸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고평가를 이미 했는 거라고 판단을 한다면 이게 이 값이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약간은 주의를 해야 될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수요 예측을 보시면은, 어, 제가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은 천칠백육십이 대 일이 나왔고요. 보시면은 밴드 상단을 초과한 물량들을 대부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모가 밴드를 초과한 금액으로 확정이 되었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아까 얘기 드렸던 기관들의 물량들이 부담스러워서 많은 양, 나름 준수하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많은 양이 신청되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도 실제로는 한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어, 평가를 내리자면 고정밀 센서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그린 뉴딜 정책에 대한 어느 정도 수혜가 기대되기 때문에 어, 수요가 증가가 되고 그리고 나름 준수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어느 정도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공모가 산정을 하는 기준에서 얘기긴 하지만 향후 삼 년간 굉장히 좋은 성장성을 전문가들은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관들의 경쟁률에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으며 어, 공모가 기준 충분히 수익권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으며 만약에 손해가 발생을 하더라도 육 개월간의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약 십 퍼센트 정도 손해보는 선에서 정리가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어, 가족계좌, 가족계좌로 배정받아 가지고 내 계좌로 주식을 옮기면은 그거는 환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개별 청약이었다면 어느 정도 마통까지는 부담스럽긴 하지만 어느 정도 비례 배정을 노려보고 청약을 할 수 있겠으나 가장 큰 악재가 뭐냐 하면은 샘씨엔에스와 청약 일정이 겹치기 때문에 아마 균등 배정을 노리고 참여하는 건수들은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아이피오를 그 배정받기 위해서 아이피오에 참여하는 금액, 어, 돈은 크게 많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어, 찬밥 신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균등 배정만, 아, 앞에서 했던 얘기죠. 균등 배정만 노리고 참여하는 건수는 많, 많으나 비례 배정에 참여하는 금액은 적을 것이라고 어, 판단이 됩니다. 그, 거기에다가 청약 규모도 적기 때문에 먹을 게 별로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운이 좋으면은 커피값만 번다고 생각하고 저는 균등 배정만 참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열 주만 넣고 만약에 어, 제가 봤을 때에 결국 소수점이고 추첨으로 한 주 받냐 안 받냐 이제 그 싸움이 될 것 같은데 한 주 받으면은 만 천 원이고 사실 더블까지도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내면은 한 오천오백 원 정도가 되겠죠. 그럼 이게 거의 뭐 고급, 고급 커피, 우리 뭐 프랜차이즈 커피숍 커피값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운 좋으면 커피값만 벌겠다는 생각으로 균등 배정만 참여할 생각입니다. 자, 이상 어, 간단하게 얘기한다고 했는데도 십오 분 정도가 걸렸네요. 어, 이상 그 삼영 에스앤씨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를 해드려 봤고요. 어, 이거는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늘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전략은 본인 스스로 세우시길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